지금 중국에 운전사가 없는 자율주행차를 제가 시범 탑승하고 있습니다. <laughs> 처음으로 찍어봅니다. 이재정 의원님과 강경숙 의원님 두 분이 같이 탑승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자율주행 레벨 사의 차량을 탑승하고 있는데 아직 한국에서는 이런 경험을 못 해봤습니다. 근데 중국은 지금 중국의 열 개 도시에서 이렇게 하고 있고 또 해외 여러 나라에서도 중국의 이런 자율주행 차들이 가서 시범 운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얼마나 지금 앞서가고 있는지 몸소 체험이 됩니다. 중국을 이천 년대 초서부터 일을 해오고 관찰하고 있는데 정말 무서울 정도로 발전하고 있고, 그게 미국이 중국과의 전략 경쟁 또는 중국 때리기에 나서고 있는 본질적인 이유입니다. 예, 특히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만나서 상호간에 양보하는 그런, 어, 협상 결과를 내놨는데, 그것은 제가 보기에는 그만큼, 어, 미국도, 어, 중국이 호락호락한 상대가 아니라는 판단 하에 서로 타협을 한 것으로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면 지금이라도 중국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예, 빨리 이제 함께 달려가야겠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가 혐중시 벌이고 있는데 그 친구들이 중국에 와서 아마 이런 모습을 본다면 그런 생각이 안 들고 어떻게 하면 중국과의 경쟁에서 우리가 살아남을지 고민하고 더 노력할 것 같습니다.
알아야 경쟁에서 이길 수 있으니까.
예. 우리 한중의원연맹에서, 어, 중국을 최대한 많은 의원들이 방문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제일 큰 이유가 중국을 제대로 알아야 지피지기 그렇게 해야 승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중국의 현실을 제대로 파악해서 우리 국내 산업에 또 국내 경제에 어떻게 대응 체계를 마련할지, 예, 그런 거를 영감도 얻고 또 정책적인 아이디어도 얻고자 하는 차, 차원인데, 아무튼 아, 이런 현실이 진짜 눈앞에 있는 현실이고 또, 어, 위협적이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또 중국의 고위층들을 많이 만나서 한중관계 아, 개선과 발전을 위해서 좋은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중심이 된 역할을 하고 계신 홍기원 의원님 화이팅!
화이팅!